인천광역시는 이십이일 인천시청에서 이천이십오 년 제삼십오 회 산업평화대상 시상식을 개최하며 노사 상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산업평화대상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인천 지역 내 노사 화합과 산업평화 정착에 크게 기여한 개인 및 단체에게 수여해온 상으로 올해는 노사 관계 발전에 헌신한 총 네 개 단체와 여덟 명의 개인이 그 영예를 안았습니다. 단체 분야 노동조합 부문에서는 사조해표 노동조합과 동우교통 노동조합이, 기업체 부문에서는 주식회사 핌스와 엘티메탈 주식회사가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개인 분야 근로자 부문에서는 인천항운 노동조합 박흥수 부위원장이, 전국전력노동조합 인천본부 박영목 위원장과 엔에이치농협노동조합 인천지역본부 송재만 위원장과 케이지스틸 인천노동조합 류성필 위원장이 수상했습니다. 개인 분야 사용자 부문에서는 주식회사 하나 이티에프 오승명 대표이사와 주식회사 영화수출포장 김영수 대표이사, 주식회사 경신의 최병학 부사장과 주식회사 월드웰의 선학규 대표이사가 선정됐습니다. 유정복 인천광역시장은 앞으로도 각자 맡은 역할에 책임을 다하고 서로 이해하며 존중할 때 노사 상생의 길은 더욱 넓어질 것이라며 인천시 역시 노사 화합과 산업평화가 현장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더욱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유비에스 인천입니다.
Woori Broadcasting System, Incheon.